이거는 다육이는 조그만 거 가지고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 아주 화려하게 키울 수 있고, 그러면서도 이 번식력이 강해서 참 좋아. 이것도 한 개 심었는데 벌써 이렇게 싹이 이렇게 다 보기 이쁘지. 이런데도 또 새 생명이 나고 있어. 옆에서. 여기 옆에서 새 생명이 나잖아. 이게 또 확 이렇게 꽉 찬다고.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번식력이 강해가지고 이거 하나 있으면 이게 이거로 여러 화분을 해서 나눠줄 수가 있어. 이것도 엄청 오래된 거야. 이것도 근 한 10년 된 저기 이렇게 탑을 이뤘잖아. 여기 또 새끼가 쳐 떼어가지고 심은 거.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모촉에서 꿰가지고 이렇게 다 몇 개씩 만들어 놓은 거지. 이것도 이것도 있고. 나름대로 이렇게 예쁘게 꾸며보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어머나, 얘는 어머, 말랐네. 잘 살더니. 에이, 너무 생명이 강해서 이런 데 나가가지고 앙증맞게 하려고 했더니 갔네.
빠이빠이.
또 뭐를 해줘야 또 이쁘게 살려나.
이거 심으면 안 돼, 조그만 거?
그거? 응. 심으면 되기가 되지. 심은데 아직 이런 저게 이렇게 이쁘게 자라는데 이런 식으로 웃자라는 식으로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아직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이쁘게 키우는 아직 터득을 못했어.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저기하게만 자라는데, 그래도 그 중에 제일 그냥 엄마가 애착이 가는 게 요런 거. 요런 거.
부엉이.
이건 좀 화분 관리를 해야 되나? 묵은옥에서 그래서 제대로. 이게 그것도 찰랑찰랑 줬더니 거름물이 해가지고 이렇게.
이것도 썩 예쁘게 안 컸어. 이런 것도 예쁘지? 이렇게 모아진 것도 소다만 예뻐. 이런 것도. 이제 이런 게 웃자라지만 않으면 좋을 텐데, 이렇게 웃자라서. 이것도 이쁘게 자랐지? 이런 것도. 그래서 한 번 더 분갈이를 해볼까 봐.
숨어있네.
이것도 나름대로 예뻐. 채송화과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다육이처럼 나왔어. 이게 참 생명력이 깊어. 이거 다른 데로 갈아야 될까 봐. 이게 한 게 이거거든? 이거.
우리가 먹는 부추야?
실내에서 했더니 이렇게 되네. 실내에서. 예, 야외에서 커야 되는데 실내에서 커서 그러나. 너도 꽃망울도 이렇게 맺어있고. 근데 이게 씨가 안 맺었을 거야. 이게 수정이 안 돼서. 씨를 할 수 있나 모르겠어. 아유, 아주 그냥 이런 풀들은 흙만 있으면 그냥 어떻게든 네, 삐집고 나와. 지가. 응? 명이 긴지 짧은지도 모르고 무조건 나와. 얘, 나리 얘도 이제 잘라야지. 잘라서 나리꽃, 백합꽃. 아유, 어머머, 세상에 또 팥이 저기 어떻게 저렇게 됐네. 팥이 저기. 이런 건 심으면 또 얘 나와. 이거 나리꽃이, 나리꽃이 이거. 이거 심으면 또 나리가 이렇게 풍성하게 자란다고.